미라클 모닝을 매일 했는데 일 년 동안 이룬 건 하나도 없어. 그 사람은 일어나기만 잘하는 거잖아요. 꼼꼼하게 치밀하게 원금 손실이 안 나게끔 하기 때문에 강의하는 분들 중에 저보다 상가로 더 돈 번 사람은 없잖아요. 사실 저는 후회를 하지 않아요. 뭐 오늘도 즐겁게, 어차피 할 거면 즐겁게, 어, 우리 회원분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성공시킬 수 있지? 이천이십이 년 전망, 금리가 오르면 상가 가격이 떨어질까요? 금리가 뭐 올라도 상가 가격 안 떨어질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가격 안 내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안 내리면 안 떨어지는 거죠. 자, 어쨌든 상가나 빌딩 가격이 수익형 부동산이다 보니까 금리의 영향을 받습니다. 금리의 영향을 받는 거는 금리보다 수익률이 조금 더 높아야 되고, 하지만 대출 이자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신규 분양을 할 때 가격이 좀 낮아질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저는 상가를 정말 오랫동안 투자해오고 상가도 가장 많이 좀 보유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일 거예요. 상가 강의하는 분들 중에 저보다 상가로 더 돈 번 사람은 없잖아요. 그런데 금리가 올란다고 떨어지고 그 정도 가격으로 안전마진으로 상가를 매입하진 않거든요. 처음부터 저는 금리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가 되더라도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좀 세팅을 하고 있고요. 정말 간당간당하게 뭐 수익률 삼 퍼센트 사 퍼센트 그런 기준으로 하는 거는 그거는 손실이 될 수가 있겠죠. 제가 최근에 그 꼬마 빌딩 그 중개하시는 분을 인터뷰를 했어요. 빌딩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대에서 사 퍼센트대 매입을 해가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출이자 내고 임대 수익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 그런데도 상가에 비했을 때 수익률은 엄청 낮지만 그런 걸 사는 이유는 매매 가격이 좀 몇 년이 지나면 또 엄청나게 올라 있기 때문에 매매 차익을 염두에 두고 또 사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각자 보면은 금리하고 상가 가격을 저는 예전부터 정말 좀 많이 들었었는데 이대로 거의 되지가 않습니다. 일단 한 가지는 상가는 월세가 지금도 코로나 때문에 잠깐 내려준 거지 그 상가 가격이 내려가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던 상가들도 전체적으로 계속 우상향으로 가고 있지 월세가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가격에 큰 영향은 없다. 그게 실무고 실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뭐 신축 상가가 그렇게 해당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백 평, 오백 평 상가에 어떤 아이템이 좋을까요? 제가 여러 가지 사업 아이템을 많이 갖고 있지만 만약에 삼백 평, 오백 평이어서 뭐 수영장, 뭐 체육시설, 공유오피스, 고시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아이템 보고 딱 넣는 게 아니에요. 상가를 제가 어디에 어떤 아이템을 세팅할 때는 주변 배후 세대를 항상 봅니다. 배후 세대가 어떤 배후 세대가 있는지, 아파트 단지인지 빌라 단지인지 여러 가지 보면서 거기에 맞는 그 아이템을 넣어줘야만 이게 흥하는 거예요. 똑같은 아이템이어도 어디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성적이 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딱 삼백 평, 오백 평에는 뭐 하면 좋을까요? 라고 단답형으로 드릴 수는 없고, 주변 배후 세대를 보고, 예를 들어서 주변에 뭐 영어 유치원이나 이런 초등학교가 좀 많이 있고 하면은 거기는 어린이 관련된 시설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것처럼 주변 상권과 배후 세대를 보고서 결정을 하는 게 맞습니다. 가장 후회되는 결정. 사실 저는 후회를 하지 않아요. 아마 제 칼럼 읽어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늘 받아들여요. 왜냐면 그걸 했기 때문에 또 더 배웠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 후회되는 결정 자체도 뭐라고 말씀을 드릴까라고 진지하게 생각해 봤는데, 사람에 관한 게 될 수 있겠지만 사람은 안 좋게도 되지만 또 좋은 인연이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떠난 사람보다 항상 만나서 더 좋은 사람을 생각을 하고 그 인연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제가 원래 어떤 물건을 사든지 뭘 하든지 되게 꼼꼼하게 치밀하게 원금 손실이 안 나게끔 하기 때문에 후회되는 결정이 막 떠오르진 않았습니다. 이거는 뭐 멘탈에 관한 부분인데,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안 좋은 일은 없었던 것일까? 그게 아니라 좀 멘탈 관리? 그게 좀 잘 되었던 것 같아요. 멘탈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 과정 중에서 좋은 일도 있지만 좀 안 좋은 일들도 잘 받아들이면서 잘 소화하면서 이게 내가 배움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단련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상처를 받았을 때 스트레스가 되게 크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 스트레스가 오거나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회복을 해야 되는지 그 회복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연습이 안 되어 있는데, 저는 그런 게 정말 좀 잘 되어 있어서 즐깁니다. 그래서 제가 카페에서 출석부를 적거나 다짐을 적을 때도 어, 오늘도 즐겁게, 어차피 할 거면 즐겁게, 기왕에 이걸 해야 되면은 내가 가장 좋은 기분 모드에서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좀 저랑은 좀 안 맞았던 그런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엑시트 책에서 적었지만 누구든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뭐 엑시트 스터디 할 때 한번 제가 그런 훈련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송사무장 시간관리법. 일단은 저는 좀 일찍 일어납니다. 말씀드리지만 저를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저를 따라하면 이게 우리 게임을 좀 길게 길게 해야 되는데 몇 개월만 따라 하다가 안 되면 안 되잖아요. 이게 우리 삼 년 안에 부자 되기를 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시간 관리를 하려고 하면 자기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나 뭐 글을 쓸 수 있는 시간이나 이런 거를 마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일찍 일어나거나 아니면 늦게 자거나 돼야 되는데, 늦게 자버리면 몸이 되게 좀 피곤해요. 몸이 상합니다. 너무 늦게 자고 잠이 줄여지면. 그래서 일단은 시간 관리법 이전에 체력을 키우는 거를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 네 번 이상은 삼십 분씩 운동을 해야 되고, 근육이 생기면 피로를 해독을 하거든요. 근육량을 좀 키우게 되면 여러분들의 체력이 좋아지게 되고, 그러면 일찍 일어나도 몸에 무리가 없이 좀 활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일단 뭐 체력 키우는 거에 좀 소홀히 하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서 좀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한 시간을 앉아 있는다고 해서 두 시간을 앉아 있는다고 해서 이 일을 꼭 잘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무언가를 딱 마음 먹고 했을 때 뭐 십오 분, 삼십 분을 하더라도 집중해서 그거를 좀 끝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거가 되려고 하면 업무 리스트를 좀 잘 작성을 해둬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날 그날 중요한 업무가 무엇인지 저는 업무에 좀 순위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업무 순위도 뭐 여러 가지 뭐 사 분면을 둬가지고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업무 리스트를 쫙 적어놓고 내가 해야 될 일은 어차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급한 것만 좀 별 표시나 V자를 표시한 다음에 또 하나씩 하나씩 좀 지워갑니다.
내가 할 일이 많이 있어도 그 동시간대 처리하는 거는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하나 할 때 다른 걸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거 한 개만 중요한 것만 딱딱딱 끝내가면 여러 개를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을 많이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좀 체력, 우선순위 이런 걸 두면 좀 멀티로 좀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일을 한 가지가 아니라 제가 봐도 일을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출판사도 하고 있죠, 그죠? 책도, 뭐 블로그도 하죠, 유튜브도 하죠, 그 다음에 인스타도 하죠, 그 다음에 사업장도 지금 여덟 개 공사를 하고 있죠. 제가 아무리 시킨다 하더라도 다 제가 직접 관여를 해서 하는 일인데 저만의 시간 관리나 업무 하는 거를 좀 알려드리면 멀티 정도 이상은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신년 계획 세우는 법. 일단 저는 계획을 어떻게 세우냐면요, 큼직큼직하게 세워요. 큼직큼직하게. 올해는 토지를 뭐 투자해봐야겠다. 내년에는 제가 인스타에서도 잠깐 노출했지만 애견 펜션 사업, 애견에 관련된 펜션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상상을 자유니까. 지금 반려견 인구가 되게 많이 늘어났잖아요. 거의 천만 인구라고 해요. 반려견에 관련된 음식도 있겠고 간식도 있겠고 뭐 요즘 뭐 옷도 있고 뭐 되게 많이 있지만 수요는 당연히 꾸준하지만 제가 들어가서 좋은 성과 낼 수 있는 것, 그런 걸 찾으려고 했더니 일단은 펜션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내년에는 무엇을 할 것인지 좀 큰 타이틀을 몇 개를 정해놓습니다. 그러니까 그 작년에는 제가 exit 책을 꼭 완성하겠다, 책에 대해서 목표를 세웠겠죠. 그리고 뭐 올해는 플래너를 만들겠다. 이렇게 해서 큰 타이틀로 일단 몇 가지를 신중하게 잘 세워두고 그 큰 타이틀을 완성하기 위한 세부 계획을 짜가면 가장 좀 효율적으로 한 해를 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매일매일 열심히 살았는데 미라클 모닝을 매일 했는데 일 년 동안 이룬 건 하나도 없어. 그 사람은 일어나기만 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미라클 모닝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항상 큰 타이틀이 먼저 내가 올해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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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를 하겠다는 거를 마음 먹고 그거에 따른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떤 책을 봐야 되는지 세부 계획을 짜는 그런 식으로 계획을 짜시면 한 해를 가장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 년에도 말씀드렸던 게 저는 뭐 토지, 사업, 상가라고 하면 약간은 좀 포커싱을 해서 제가 그거에 관련된 것만 집중해서 검색을 하고 매입을 하고 수리하고 만들어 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행크에도 이제 좋은 강의들 많이 나오는데 그 강의를 펼쳐서 하는 것도 되게 좋지만 내 계획에 맞게끔 제가 좀 플래너에서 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계획을 짜고 어떻게 좀 공부를 해가고 그게 똑같이 공부하는 것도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좀 성과가 나는 과정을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신년 계획은 일단 가장 큰 거 한 세 가지를 한번 정해보는 게 어떨까. 경매 공부 마스터하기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행크를 무탈하게 이끈 비결, 공동투자나 컨설팅이나 이렇게 회원분들 금융사고를 그런 걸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걸 하지 않았던 거. 그리고 저는 진심으로 회원분들을 좀 성공하게 만드는 게 보람되더라고요. 그래서 행크에서도 제가 자부하는 거는 지금까지 가장 많은 부자가 나왔던 커뮤니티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 생각을 하는데, 뭐 재능 기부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행크티비에도 유료로 강의 진행했던 것도 그냥 많이 무료로 올려드리고 진심으로 좀 잘 이끌어가면 그게 회원분들이 알아주셔서 그렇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원칙을 세우는 게 있어요. 제가 사업을 할 때에도 다른 분들한테 먼저 이익이 되면서 저에게도 좋은 거면 사업으로 항상 하려고 하거든요. 저만 이익이 되고 다른 사람은 손해보거나 그런 거는 제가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기본적으로 그런 마인드가 되어 있고, 또 우리 강사님들, 고수님들이 저와 같은 마음으로 같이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 행크에서 그런 분위기가 좀 잘 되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엑시트 플래너 이천이십이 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엑시트 플래너는 엄청나게 많이 팔려고 지금 제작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어, 우리 회원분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성공시킬 수 있지? 왜냐하면 저는 제가 지금까지 어, 거짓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어. 강의로도 말씀드리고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지만 책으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또 읽고서 좀 실행할 때 이해 안 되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었어요. 아, 이 책은 아직 지금 샘플이기 때문에 이대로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인조 가죽으로 좀 만들 생각입니다. 제가 이십 년 전에 종잣돈 모으던 시절에 썼던 다이어리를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제 꿈을 담아놓는 곳이고 그 과정을 기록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엄청 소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종이에 해놨으면 되게 별로라고 생각을 해요. 엑시트 스터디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제작하게 된 거예요. 이것도 이제 엑시트 책을 보신 분만이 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조금 더 구체적인 걸 좋아해요. 이걸 하게 되면 성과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이 성과를 좀 나올 수 있게끔 그런 플래너를 좀 만들고 싶어서 제가 직접 했고, 제가 또 우리 스터디 회원분들을 많이 성공을 시켜봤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 나온 플래너 중에서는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엑시트 책을 읽은 사람에 한해서 이걸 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인생 바뀌는 것도 한번 보고 싶어요. 본인이 다른 플래너나 다른 다이어리 가지고 잘 하고 계신 분은 굳이 사지 마시고요. 필요한 분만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갖고 다니는 걸 제 그림에서 제작한 게 아니니까 제 엑시트 스터디를 거기에 참여하는 분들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만든 플래너입니다. 자, 행복재테크가 이제 네이버 카페로 이전했습니다. 제가 다음에서 정말 오랫동안 있다가 사십만 명 회원 넘게 있었는데, 일단 우리 회원분들의 눈높이에 맞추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대부분 네이버는 항상 많이 활용하시잖아요. 그런데 다음에 또 두 번 로그인을 하는 것도 힘들 것 같아서 과감하게 네이버로 이동을 했습니다. 저는 항상 좀 초심을 잃지 않고 좀 겸손함을 계속 유지하려고 해요. 제가 뭐 돈 자랑이나 뭐 어떤 자신감 이런 거에서는 강의하기 위해서 좀 말씀드리지만 실제로 하나하나 할 때마다, 지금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되게 조심스럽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행복재테크를, 그 다음 또 행크에듀를 이렇게 구색을 갖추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커뮤니티 안에서 정말 많은 분들의 인생을 좀 바꿔주고 싶어요. 여기에서 저는 이거를 예전부터 썼었는데 행복이라는 얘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좀 행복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뭐 행크티비도 하고 카페도 하고 뭐 블로그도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여러 채널을 통해서 좋은 영향 받는다고 하시면 함께 부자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소수만 성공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이 공간 내에서 부동산하고 사업이 돼서 괜찮은 그런 모델로만 여러분들 함께 좀 좋은 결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지 않더라도 행크 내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제가 꼭 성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오늘만 소통하지 마시고 행복재테크 카페에서도 그리고 제 블로그에서도 인스타에서도 계속 가깝게 소통하면서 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 현업에서 계속 열심히 이끌겠습니다. 함께 행복하고 함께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